아유, 둘이 돌고 얘는 사람 낚아놓고 딴 데 가네.
자, 핸디캡.
빨리 투표해, 투표해, 투표해. 다시 하기.
핸디캡.
아, 일 대 영인데 무슨 다시 하기를 해요.
왜 이렇게 근성이 없어?
그러게.
악바리는 있네.
와, 머리 스타일 봐.
역겨워. 요거, 요거 다비치 데뷔할 때 빨리빨리 부를 때 저 사과머리 했었는데 강민경이.
다시 하기 거절.
아,
도민호 또 여자 얘기하네. 아니 이거 푸티 할 수 있어?
골키퍼 다시 들어가, 나 들어가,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래, 아, 디디, 아래 디디.
그냥 쳐도 될 듯.
아.
Good.
그대
돌아버리기.
체흐가 왜 일 번이
내게 오지
오.
아니야?
말아요.
오. 쟤 일 번 아니야?
다시 일어나.
체흐가 지금 사 번이잖아. 어떻게 된 거야, 민구야?
어? 번호가 왜 이러지?
죽여.
아.
아이, 넘어져 있는 애한테 갈겨. 뺏어. 나이스. 밑으로 가는 중.
안 돼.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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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개오바야.
<laughs> 아니 뭐야 이게.
따 오바메양 믿고 있었다고.
그게 바로 오버롤이라는 거야. 돌아버리기.
<laughs> 야, 이번 밖골 많이 터진다.
믿고 있었다고 오바메양.
어우 씨. 부러졌어.
제임스 더블이
오케이.
뭐야?
여기 있다이. 가.
어딜 집에?
에이.
오케이. 뺏었어, 뺏었어. 뭐야.
아, 아,
바로 갈겨버리면서.
에.
아.
아, nice try.
아우! 내놔이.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안 불어?
뭐야, 이게 왜. 아니, 이게 왜.
이 자식아.
<clears throat> 왜냐면 A를 누른 적이 없어요, 저는.
게라시. <laughs> 야, 조인트 까버렸는데 옆에서.
아니!
개웃기네. 옆에서 정강이 갈겨버렸는데 이걸 안 보.
<clears throat>
이게 축구지.
아, 나 S를
어우!
앞에.
눌렀는데 저렇게 했어, 로번이.
잘했네. 평소에 연습의 성과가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이씨.
아이고.
뭘 오케이야.
나가, 이씨.
아니 저 맛 진짜 저거
나가라. 맛.
초콜릿 맛,
맛.
흑설탕.
맛. 오. 와, 위험했다잉.
오케이, 받고. 어디가, 이?
참, 나가.
뭐야, 저거. 저기요.
아 진짜 희 너무하네.
오,
일단 걸자.
어?
아니 아니야, 진정해.
갈겨, 이! 아,
와, 저민호 그냥 저거 펀칭머신 게임 하러 가라니까?
아. <laughs>
저거 히발롬이 했어.
제이랑 같이 손잡고 가.
한 번 더.
아,
올리면 찬다, 올리면 깐다, 올리면 죽인다.
오.
아직 안 끝났다. 캠벨.
아.
킹벨. 앙리 뒤에서 바로 뛰어가는 중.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우리 마시 센터백 보면 돼.
이겨보자, 잉. 이번에 못 이기면 진짜 문제 있다, 이거.
심판 갑자기 급발진하네. 분노 조절 장애 있나? 그렇지.
누구 준 거야?
수비는 나갔지만 공격은 그대로라고.
어?
드사이가, 드사이가 왜?
누구야? <laughs> 얘 누구야?
드사이. 드사이!
아,
대사일리.
아 그냥 백태클 할 걸 그랬다.
괜찮아, 한 골 만에 골 넣고.
드사이면
오케이, 오케이.
어!
앞에. 어, 너무 잘 맞다.
<laughs> 썰매 타는 사람 많아.
어, 이거 왜 이렇게 줘?
아우, 씨.
Good.
와, 저거 진짜.
에?
이거 간 이거 넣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이거 아주 인간 인성.
와, 이거 슛, 이거 골 각이다, 진짜.
아, Z 누르지 마, 이씨.
아니, 너무 더럽게 해, 여기.
떼, Z 비켜, 이씨.
침착해.
나오라고, 야, 락발 나와.
<laughs> 싸워, 둘이 싸우냐?
나오라고, 락발.
오케이.
아, 관중갱주 누가 총 안 꺾고 있나?
<laughs> 뭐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얘 멕시코예요?
지금 쏴줬으면 좋겠는데. 공 들고 있는 애 쐈으면 좋겠는데.
공에다가 시간폭탄 설치해놓고 폭탄 돌리기.
어.
위 비었죠?
끝났다, 끝났다.
안 끝났죠? 톡! 꼬라띠!
이게
해냈어!
아!
까봉, 까봉. <clears throat> 봉맨.
왜 안 넘어가노? 이거 클럽팀 바꿀 때 오류 났었나봐.
음.
전속 번호가 다 바뀌어 있나봐.
음.
네가 다시 설정하면 되지.
어, 근데 바뀐지도 몰랐어. 피에스지의 마수가 아직도 남아있군.
돈신, 돈신. 어휴.
나이스 패스.
오케이.
나와, 이씨.
<laughs>
안 되지.
키퍼, 키퍼.
저 저 저 저런 거 주워 먹으려고 저거 저거. 아, 이 새끼가.
그렇지. <laughs> 감정 조절이 어려우신가 봐요.
아, 이거 좀
아, 이건 너무 오버지였다.
아, 저
<laughs>
꿀모상이 찼나?
아니야.
저 들어갔으면은 고객센터 바로 갔어.
<laughs>
아, 좋았는데.
그렇지.
아, 이거 호날두 딱 들어간 타이밍이었는데.
어, 우리 거네?
뭐야, 왜 쟤네 거야?
착하게 살면 복이 옵니다.
네가 착하게 살았다고?
당연하지. 오, <laughs> 한 바퀴 돌려버리네.
<laughs> 희벌, 희벌놈님 아주 화가 많이 나셨네.
받을 수 있겠고. 아이고. 오, 나이스. 나이스.
법사 아닌가?
뭘 나이스야.
와, 진짜 너무한다, 이거는.
이건 레드야.
와.
왜요?
반칙?
이, 도덕성이 결여된 사람들인가?
너무한다. 너무해, 너무해.
도덕 시간에 잠만 잔 사람들.
뭐, 잠만 자도 도덕이랑 상관은 없긴 한데.
이건 넣었다.
어.
너무한다.
발로 때릴.
저 도토 백 점 맞았어요, 항상.
오, 너 도덕적이야?
그럼
아니, 그거 원래 도덕적이지 않은 사람이 백 점 맞는.
그거 true인데.
그건 맞아.
내, 내 친구 윤리교육과 있는데 하나같이 다 그 말하던데.
나가.
저기 나라에서 도덕 안 가르치는 사람 있다.
뛰지 마.
오.
괜찮아. 막을 거야.
아니, 바로 위에 뛰고 있는 쟤를 놔두고 왜 저기다 주지? 아이고. 이건, 이건 나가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랍 발가락.
버텨! 전원 수비로 해.
버텨. 오케이, 오케이.
받고 밑으로 살짝 주고 가면서 뭐해 쌍!
아니 아니야, 포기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줄게. 아이고 까비.
그렇지.
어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갈겨.
약해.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티기
되나.
버텨야 돼.
전에 죽이기 가자.
응.
오케이.
아.
너무 좋아.
막갈, 막갈, 막갈 가, 막갈 가.
때려줘.
아, 그거를 트래핑을 왜 그렇게 하냐.
아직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뒤로 살짝 빼면서.
아,
어이?
그렇지.
까비 까비. 죽이면 돼. 죽여.
뭐야?
아이, 짜짜짜짜짜짜.
스태미나.
올려봐, 좀.
아니야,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짜세이.
아.
다시 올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캄벨 들어가.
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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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길 막고.
캄벨 들어가.
아.
오.
오케이. 천천히 패스로. 이제 스태미나가 딸리기 때문에는 굴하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와.
한번 멈춰주면서 밑으로 살짝 내려주고 받고. 어, 오케이. 아직 안 끝났어. 밑에.
아니다, 아래. 나이스.
나이스야.
아, 이거 할 줄 알았.
까비 까비. 괜찮아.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시간 많이 남았어. 오케이 뺐고.
대나, 이만아.
그렇지.
오케이.
나가. 아까 받았지? 나가.
오.
빠이. <laughs> 욕을 심하게 하네. 괜찮아가 어떻게 저게야.
아니 기억 치어 썼는데 왜 안 나가?
시읒 비읍이란 비읍 시읒 쓰신 것 같은데.
응.
까.
오케이.
간다.
오케이, 이거다.
까.
아!
이게 으...
아.
돈신아, 왜 그래?
미치겠네.
괜찮아, 전원 수비해놔서 수비수가 두 명이나 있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무도 없어요.
아유.
끝.
와, 킹부착이 가버리네 이걸.
와 이걸 이걸
아니야.
아, 연장전을.
끝내네.
서로, 아, 우린 두 명 없고 저긴 한 명 없지?
음. 그래, 괜찮아.
한 명 왜 누워있냐.
아니, 저 끌었어, 나를.
<laughs> 그냥 풀썩 쓰러져 있는데?
아니, 나를 자꾸 끌었어.
어, 왜 나로 바뀌었어?
야, 야, 너, 뭐, 뭐야, 이거.
그렇지.
아, 아, 아. 얘 카드 없다. 다시 올라가면서 꺾어서 태클 걸면서 막으면서.
한 번 더 줬어야 되는데.
아,
<clears throat> 나이스. 오케이, 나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그렇지.
받... 어씨, 뭐 왜 안 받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죽었다, 니네 진짜. 니네 죽었다.
살짝 먼데.
니네 죽었어.
제발 죽여.
죽일게.
제발. 제발, 제발 해줘.
죽일게.
제발.
아, 채팅을 누르지 마, 이씨.
제발. 제발 없애줘.
그렇지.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그렇지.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끝났어, 안 끝났어.
하도.
아이고, 뿌띠야.
그,
페티트.
뿌띠야.
부디해요?
뿌띠, 빠띠, 뿌.
어, 미니언즈? 오, 아, 길어.
아, 아까
우리 킹테친이 있어.
죽어.
아니,
그렇지, 맛.
한, 한 턴 끝나면 이거 카드 받는 거 원래 그런 건가?
슬레이트 치는 거지. 슬레이트 치는 거지. 와, 박빙. 아,
아, 오, 민구. 아유, 저거 카드감이다.
괜찮아, 괜찮아. 받기 전에 한 번 더 걸면 돼.
어씨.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뭐 우주인이랑 게임하냐? 축구 모르는 거 같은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게 챌린
아니, 나 축구 모르는 사람이랑 게임하는 거 같은데. 어디서 배운 축구지 저거? 화성인인가?
어, 느려.
아, 내려.
스태미나가 없어.
키퍼 키퍼 아니면 앞에. 어후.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못해.
아우.
강미가 수비가 다마네 세상에나.
우리 거.
어,
아래.
뒤에서
하지 마.
아우.
잡고.
가자. 아, 좀 먼데?
<clears throat> 패스해, 패스.
박트디. 아, 오른발로 찼어. 반칙.
아니 왜?
하, 잘만하다.
아니, 별걸 다 줘. 와!
우와.
야, 씨.
야, 이씨.
세상에나.
제발, 제발.
명경기다 명경기.
<clears throat>
가자잉.
아,
상대 전민구야.
난 졌어.
죽인다.
난, 난 이미 졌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 말 들어.
난 미래를 봤어.
내 말 들으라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난 미래를 봤어. 난 미래를 봤다고.
오른쪽 아래 끝으로 차. 아, 이,
그걸 말하면 쟤네가 보잖아. 듣잖아.
알았어. 그러면,
가.
와.
아, 구질도 알려줘야 돼. 제트딘지 투딘지.
가자잉. 잉리, 잉리 가자. 티리 잉리.
익니!
어!
아이고!
민구야, 내 말 들어.
알았어.
할 수 있어, 익니. 휴지 익니.
오케이.
구질은 뭘로 해? 구질은 뭘로 해?
그냥 넌 구져.
구질.
난 봤어 미래를. 여기야?
아니,
음, 아니.
그렇지.
저 제 손 없냐? 익나우두.
아,
오우.
아,
보여줘, 알려줘.
네 공은 미끄러져서 나간다 대머리.
<laughs>
갑자기 차려는 순간 머리로 찬다 저거. 뜸을 들여. 그렇지?
아유, 땅볼로 차야지.
가자, 잉바메양. 잉바메양 가자.
와.
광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거 막으면 돼. 막으면 동점이야. 왜 이렇게 뜸을 들여 이씨.
아,
와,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잉티. 잉티. 또세이.
아.
아,
꼴라띠.
아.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숨 막혀요.
가자 가자. 이제 동점, 이제 동점이야 이거.
쉽지 않아.
이제부터 이제부터 본전이야. 탕코다. 탕코 잘 못 찬다. 탕코 잘 못 찬다.
아니 어디까지 가?
아니, 민구야.
아.
그렇지.
아, 좋아.
바로 막아라.
어, 좋아.
아.
시간 안 주는 거 좋아. 안 들어가 콜.
아.
채츠니 제발 가자.
뭘로 차, 뭘로 차, 뭘로 차. 빨리 말해줘.
이렇게
<laughs> 우후.
막았다 이거. 아이고.
아.
가자 가자. 넣어야 넣어야 돼. 비에 익나. <laughs>
아, 오케이, 빡쳐, 씨.
빨리 빨리 그냥 가자. 됐다. 거기 들어갔다. 빨리.
아.
아, 아,
아, 미쳐.
이거지. 이거지.
내 말 잘 들었다, 민구야.
아, 이거지. 나 너랑 승부차기 할 때 너도 내- 내가 탈 때 알려주라. 그럼.
아, 뭔 소리야.
아, 마지막에 달리지 말걸.
잉.
아, 너무 힘들었어. 레전드 경기다.
아, 재밌었다.
아, 머리 아파.
인기 이거 자기 전에 생각난다고 이러면은.
이